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레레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랜봉 판매 영상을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요. 일단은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 원가는 우편비 포함 만 이천 원이고 팔가는 우편비 포함 칠천오백 원입니다. 추천은 이렇게 적어놨고요. 계좌는 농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도안당 전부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소장하시기 좋은 랜봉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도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Yeah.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야기, 미운 오리와 백조 또 날기 전에 나비. 사람들은 몰라 너의 날개를 못 봐. 네가 만난 세계라는 건 잔인할지도 몰라. But strong girl, you know you were born to fly. 네가 흘리는 물, 네가 느낀 고통은 다 더 높이 날아오를 나를 위한 준비뿐. Butterfly, everybody's gonna see it soon.
네, 이렇게 도안 소개를 다 해드렸고요. 재고는 하나밖에 없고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이나 설명창에 어, 오픈 채팅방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들어오셔서 구매하고 싶다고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소개 영상을 마쳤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레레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 영상, 랜봉 판매 영상에 이어서 대량 랜박 판매 영상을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요. 일단은 가격은 원가는 육만 이천 원, 팔가는 삼만 사천 원이고요. 일 점 팔 배 정도 애널을 했습니다. 지급 시 이천 원을 더 애널 해드리고요. 배송 방법은 이게 무게가 있다 보니까 짐승비는 안 받을 것 같고 그냥 우체국 일반 택배만 사천 원 추가해서 판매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출처는 이렇게 참고해주시고요. 일단은 구성 소개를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엽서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세트, 여섯 세트, 일곱 세트, 이 도안은 열 세트 들어갑니다. 네, 이제 여왕님 도안 포토카드를 소개해드릴게요. 도안당 다섯 세트씩 들어갑니다. 네, 알량님 도안 수빈 포토카드도 다섯 세트 들어갑니다. 수빈 핀버튼도 다섯 세트 다섯 개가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랜박 판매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그 아까 여기서 말씀드렸던 지급해주시면은 이거 포토카드 한 세트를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은 댓글 아니면 제가 설명창에 오픈 채팅방 링크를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구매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